자, 해봅시다. 자, 뭐야? 어떤 한 커플이 시작함에 따라 이거야. 할 때 이렇게 해도 되겠지? 그렇죠. relationship, 관계를 형성하기 시작할 때, 자, 이제 커플 서로 이제 사귀기 시작할 때, 자, 그들은 be seen이에요. 보는 거야, 보여주는 거야?
보여지는
음?
뭐? 보여지는
그래, 보여지는 거잖아. 자, 그들은 보여줄 수 있대. 뭐 하는 게 보여줄 수 있대요? 자, 어떤 종류의 construction, construct, 어떤 그 형태? 원래 construct는 뭐예요? 건설하다 뭐 이런 동사의 뜻이 있지? 근데 여기서는 뭐 이렇게 형태라고 보면 될 거야. 자, 어떤 그 관계 형성의 형태를 만드는 게 보여질 수 있어. 자, 뭐에 대한? 그들 자신의 relationship, 관계에 대한. 자, 특히 뭐, 그, 그것이 얼마나 비슷한지, 어떻게 비슷한지에 대한. 자, 또는 얼마나 다른지에 대한. 자, 뭐가? 그들의 부모님의 관계와 이거죠. 자, 자신의 관계. 지금 둘이 A하고 B하고 결혼을 하던 거야. 그지? 근데 여기 부모님들이 있잖아. 그러니까 자신의 관계가 이 부모님, 이 부모님하고 얼마나 비슷하고 얼마나 다른지. 자, 그런 거를 이렇게, 이렇게 뭐 형성한다 이런 거야. 그런 관계를. 자, 그 커플의 이니셜이 뭐예요? 우리 이름 이니셜이 뭐야?
조사.
그 처음, 그지? 씨와이에이치 뭐 이런 거 있잖아. 자, 그래서 처음에 그 커플의 초기, 자, close는 닫는 거지, 그지? 근데 dis니까 뭐야? 닫는 거에 반대예요. 그래서 폭로라는 뜻이지, 폭로. 뭔가를 드러내는 거. 자, 그 커플의 초기 폭로는, 자, involve, 뭔가 뭔가를 포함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있다, 이거예요. 자, involve는 그리고 뒤에 ing, 동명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거야. 그럼 얘는 뭐야? 동명사 앞에 목적어니까 문법적으로는 의미상의 주어인 거지. 자, 그들이 뭐 하는 거를, 그런 어떤 관계를 형성하는 걸 포함한대요. 자, 뭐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얼마나 많은 유사성이 there is, 거기에 있는지. 그지? 자, 모두 사이에, 그들 사이에. 자, 그리고 뭐, 서로의 가족 사이에. 지금 똑같은 말이야. 그지? 처음에 가, 그 커플이 생길 때. 자, what each of them. 자, 어, 어. 그들 각각이 will remember, 기억할 것은, what은 무엇 또는 것이잖아. 그지? 자, 그들, 그 커플 각각이 기억하게 될 것은, 자, 선별적이래요. 자, 그리고 뭐 한다? 그들의 가족의 그 체계 시스템에 따라 어떻게 된다? 컬러, 색깔이 입혀진대. 자, 색깔, 색안경을 끼고 보다, 이게 뭐예요?
편견.
그래, 편견을 갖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selective가 단어가 있으니까, 자, 선별적이라는 건 뭐야? 자기가 기억할 거, 안 할 거를 선택을 한다는 거야, 그지? 자, 선별적이니까 요거는 어울리지, 이 단어는, 그죠? 그러니까 요 자기의 가족 체계에 따라서 색깔이 입혀진다, 색안경이 껴진다, 이런 말이에요. 자, in turn. 그에 대한 결과로, 자, it is likely that that 이하 할 가능성이 있다. that 이하 하는 경향이 있다. 자, 뭐 할 때? As they tell each other. 자, 그들이 서로 말할 때, 뭐에 대해서? 그들의 이미 편집된 이야기를 서로 말할 때, 자, 두 번째 과정이 있대. 뭐 해야 하다? 뭐 하는 두 번째 과정이야? Editing. 편집을 하는. 알겠어? 자, 뭐를 편집하는 거예요? What they both hear from each other. 자, 서로에게서 들은 것을 편집하는 과, 아, 들은 것은 그래서 다시 어떻게 된다? Interpret가 뭐죠?
이해.
이해하다, 해석하다. 다시 해석이 된대. 자, 두 번째 과정에서 다시 해석이 되는 거야. 그지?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A하고 B가 이제 서로 얘기할 거 아니야. 처음에 알콩달콩 할 때, 그지? 뭐 우리 집은 어떻고, 우리 엄마는 어떻고, 우리 아빠는 어떻고 막 그래. 몰라? 안 해봐서 몰라?
네. 네.
연애 안 해봐서 몰라? 모쏠들이야 다? 자, 보세요. A하고 B가 이제 지네 얘기만은 안 해. 이제 뭐 우리 아빠 어떻고 어떻고 막 이런 얘기 한단 말이야. 더군다나 이건 결혼이잖아. 그지? 그러면 서로 서로 이게 얘기를 한다고. 자, 근데 서로 얘기할 때 우리 아빠는 알코올 중독이고 우리 엄마는 저기 도박에 빠져있고 이런 얘기 안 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뭐예요? 그런 거 살짝 일 차적으로 어떻게 하는 거야? 편집한 이야기를 하는 거야, 처음에는. 어, 좋은 얘기 뭐 우리 아빠는 호탕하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처음에는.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뭐예요? 좋은 얘기를 해. 자, 그 다음에 이 차적인 편집 과정이 있대. 이 차적인 편집 과정은 뭐야? 자, B가 이제 이 얘기를 듣고 해석을 하는 거죠. 아, 쟤네 아빠는 저렇다는데 남자가 호탕하다고 어쩌고 뭐, 그러게? 지가 알아서 듣는 거지. 자, 이런 해석 과정이 있다는 거야. 자, 뭐 안에서 그들, 자, respective 뭐라고 그랬지? 자, respect는 존중하다 이런 뜻이지만 이게 붙었을 때 각각의, 그지?
각.
우리 respectively 하면은 그 도표에서 각각 이런 뜻이라고 알아들어겠지. 자, 그들 각각의 가족, 뭐 그 origin, 원래 그 구성 체계에 각각의 가족 안에서 자, 또 이 차적인 편집 과정이 해석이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죠? 자, 그 두 세트의 기억. 자, 설명해줬네. 자, 그나 그의 가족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 그 사람의 기억과 또 뭐예요? 그 파트너의 편집된 버전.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의 편집된 버전. 그제 해석을 두, 이 차적으로 한 거. 자, 일 차 편집 과정, 이 차 편집 과정. 이거죠. 자, 그 기억 둘 다는 자, 어떻게 되는데? Cooking pot. 항아리죠? 아니면 냄비. 자, 냄비로 들어간대. 자, 뭐에? 그 새로운 커플의 새로운 어떤 체계의 냄비로 들어간다. 자, 어쨌든 이게 막 섞여서 이 둘이 결혼을 하는 거니까. 알겠지? 그 말이에요. 자, 그 다음 게 볼게요.
자, subsequently, subsequent가 뭐죠? 이후의 이런 뜻이야. 그래서 여기 이렇게 ly가 붙으면 뭐 결과적으로 그 이후에는 뭐 이런 거 이렇게 해석하면 돼. 자, 그 이후에 자, 한 파트너가 recall a part, 어떤 한 부분을 떠올릴지도 모른대. 뭐에? 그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자, 뭐로써? 자, negotiation이 뭐죠?
협상,
협상. 협상의 tactic. 자, strategy랑 비슷한 거야.
전략.
있지? 전략. 원래 우리말에서 전략 전술이라는 말이 있지? 그래서 전술이 더 큰 거고 전략이 더 큰 건가? 헷갈리네. 국어에서 전략 전술하면 뭐가 더 큰 거지? 전략이 더 큰 건가? 아, 전략이 더 큰 건가 보다. 그지? 그래서 strategy 이게 전략이고 tactic은 전술 이거야. 조금 더 약한 개념이야. 더 세부적인 개념. 어쨌든 근데 뭐 영어에서는 차이 크게 안 둬도 돼요. 자, 그 협상의 전략으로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회상할지도 모른대. 자, 여기 있잖아. A, B가 이제 협상하는 거야. 아, 여기 예를 먼저 들어볼까? 자, 예를 들어서 해리는 말할지도 모른대. 도리스한테. 해리가 남자겠지? 자, 그녀가 뭐라고? 매우 bossy하다고. 뭐래요? Bossy? 그봐. 네 성격 더럽다고 알겠지? 아, 아, 막 이렇게, 이렇게 남자를 쥐고 흔든다고. 너, 그러니까 그녀가, 자, 와이프한테 그런 거야. 너 왜 이렇게 성질이 그, 그지 같냐? 라는 것을 말하는 거야. 자, 누구처럼? 그녀의 엄마처럼. 야, 네 엄마처럼 왜 너 이렇게 성질이 그지 같은 거야? 라고 말하는 거지. 알겠어? 부부싸움을 하는데 해리가 그렇게 말했어요. 자, 그러면 봐봐. 협상의 전략으로서 이거를 좀 더 다 읽어보면 알겠지만, 자, randomly하게 끄는 협상의 전략으로 끌고 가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협상의 전략으로 끌고 오는 거면? 자, 기억이 둘 다 서로 서로의 얘기를 해놨잖아. 그러면 편집을 해서 머릿속에 저장을 해놓는 거야. 그리고 나중에 싸울 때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를 아, 지금 얘한테 요거 얘기해야 되겠다라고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아무렇게나 갖고 오는 게 아니지? 그래서 여기서 적절하지 않은 건 뭐예요? C죠. 말로는 랜덤하게 갖고 오는 게 아니라 뭔가 생각을 하고 체계적으로 뭐 그래서 뭐 systemically 뭐 이 정도로 해주면 되겠지만 그런 거 한번 생각해봐 우선. 자, 이것은 근데 아마도 be based on이죠. 뭐뭐에 근거를 두고 있대. 뭐에 근거를 두고 있는 거야? 도리스가 해리에게 했던 말의 것에 근거를 두고 있는 거지. 자, 해리가 남편이야.
도리스는 여자 딸이고, 아니, 그러니까 그 부인이고. 자, 근데 해리스는 이, 이 여자 집에 대해서 알아, 몰라? 말 안 해주면. 모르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거에 근거를 두고 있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어떻게 돼? Be likely to죠? 뭐뭐 하는 경향이 있어. 뭐? 매우 강력한 전술일 수 있다 이거지. 그지? 네가 얘기한 거니까. 야, 누가 그런 말해? 근데 네가 했잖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자, 그래서 그녀는 방 옹호하고 rewrite. 자, 이 이야기의 버전을 다시 쓰려고 해요. 야, 그게 그런 말이 아니잖아. 뭐 이렇게 한 거지. 싸우면서. 자, 콤마 there. 그리고 거기서 아마도 자, 뭐야? 더 많은 물질을 add. Add가 뭐예요? 추가하는 거지? 추가한대. 어떤 물질, 어떤 재료야, 어떤 자료야. 해리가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자, 그러면 디, 그러니까 도리스가 해리한테 계속 말하는 거야. 야, 그게 아니라 우리 엄마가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그게 아니잖아. 막 이렇게. 그치? 근데 그거는 결국에 나중에 또 뭐 하는 거야? 해리가 이런 식으로 나중에 또 부부싸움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더 많은 자료를 주게 된다 이거지. 자, 이러한 이야기의 교, 교환은 자, not always에서 어떻게 돼? 항상 그런 건 아니다 이거죠. 자, 항상 be employed. 자, employ가 사람을 employ 하는 거면 고용하다지만, 자, 지금은 사람을 쓰는 게 아니라 이야기니까 뭐예요? 그냥 사용하다, 이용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항상 사용될 필요는 없어. 자, 어떤 식으로? 그런 악의적인 방식으로. 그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부부싸움 예를 들었지만, 아이고, 장모님 닮아서 그 음식을 되게 잘하네. 이런 좋은 방법으로도 사용될 수 있다. 그 말이겠지. 자, 이러한 재설정된 기억은 매우 강력하대요. 자, 어떤 지점까지, 어떤 지점까지 강력해진대? 각각의 파트너가 be confused, 혼란스러워질 때까지, 그지? 자, 뭐에 대해서? 간단한 factual detail, 사실적인 디테일에 대해서 혼란스러워질 때까지. 자, 그 디테일이 뭐에 대한 디테일이에요? 실제로 과거에 일어났던 거. 아, 내가 진짜 얘한테 이렇게 얘기했었나? 우리 엄마 아빠가 진짜 그랬나? 라는 그런 어떤 사실적인 디테일이 혼란스러워지는 지점까지도 강력해질 수 있다 이거야. 이제 자, 그러면 아까 단어는 받고 뭐였지 문제가? 제목은 뭐예요? 제목?
이 번.
이 번. 그지? 자, sharing a couple. 커플을 공유하는 거, 그지? 커플이, 아니, shaping이다, sorry. 커플 형성. 그 과정에서 뭐라는 거야? Reconstructing family story. 자, 가족의 이야기가 재구성이 된다, 이거죠. 됐어요?
네.
얘들아.